여기요. 여기요. 네네, 5개요. 엄마 깍두기 먹어? 엄마 깍두기 먹어? 엄마 깍두기 먹어? 맛있어? 따뜻하니 맛있다. 막 튀겼나봐. 국물 맛있어? 맛있다.
기름 좀 손에.
네네네네.
한 장씩 해서 이렇게.
네. 와, 빵빵거리지? 난리 났네. 와, 비 진짜 많이 오네. 여행 갈 때마다 이 비 무엇인가. 와. 놀이터가 있어. 놀이터. 애기들 노는 놀이터.
근데 어차피 오늘 못 놀아.
우와. 여기는 아무도 안 타고 있네? 있는 거. 습기 차서 안 보여. 아예 딱. 와, 여전히 비 엄청 많이 오네. 아, 다 먹었어. 다 먹은 거야. 어?
엄마, 여기 있는 이건 진짜.
굴, 굴.
엄마, 이런.
와. 아이들과 함께라면 여기 좀 추천드려요. 너무 좋다. 어?
커?
저기 가오리. 가오리 생선다.
가오리가 생성됐어?
이번에 얘는 엄청 클 거야.
진짜?
초록색.
아, 색칠해야 돼? 도와줄게요.
엄마 꼬리만 다 색칠해주면 안 돼?
어, 알았어요.
엄마 이것도 다야?
아, 아니? 다리 아니야. 옆에 게 다리잖아. 이거. 옆에 게 다리잖아.
엄마 여기 실수 다 꼼꼼히 하고 싶어.
아, 꼼꼼히 하고 싶어?
응.
오, 스캔이 됐을까요?
맞다!
오, 됐다. 오.
지금 안 돼!
어. 잘 가. 바닷속에서 잘 살아야 돼. 우와. 그러게. 펭귄들이 하늘을 날아다니고 있어. <laughs> 그러니까 진짜 잘했네. 사람 잡아먹는 상어. 안에 뭐가 들어있나 하고 관찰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와, 아까 엄청 영상 멋졌는데. 들어가서 골라봐.
많이 들고 다녔고 지금도 친구들 중에 들고 다니는 애가 있어.
아, 진짜? 너무 귀엽다, 근데. 엄마도 하나 들고 다니고 싶다.
편의점 도시락은?
도시락도
얘는 더블이고 내 건 그냥.
내 거는 더블이고 얘는 그냥.
아니야, 얜 치즈가 녹아있어.
내가 그냥 너무 커가지고. 파트라 들고 왔어. 말고.
여기 휴게실 이렇게 있어요. 오, 좋다. <gasps>
저보다 조금 더 맛있는.
그래? 조금 더 맛있는 맛?
응.
이거는 크래미 김밥. 이거는 치즈 김밥.
알고 들어와? 그럼 열어야 돼 위에를 다.
안 뜨거운데?
은혜한테 치즈
하나야.
딱하면 더 길어지.
운동은 두 개야.
걸어갈 거야, 탈 거야?
어? 가서 보고? 탈 수 있으면 타는 게 낫긴 한데. 근데 저번에 우리 해놓고는 타고는 올 때는 그냥 걸어왔잖아. 괜히 요금 내고는
아니 근데 그때 추워가지고 빨리 오는 바람에 그렇게 된 거고. 그냥 거기서 계속 캐다가 그냥 있었으면 타고 바로 또.
사는 게 더 비싸겠지요. 아빠도 그때 2,000원 넘게 주고 샀는데 그 조그만 통이 되는데 그거 1,700원 이만큼 통에다가 한 거 담아주더라고. 그리고 뿌리기도 편하고. 대용량으로 사니까 그래서 그런가 봐. 애기들 잠깐 하나씩만.
아니, 두 개 들고 와야 돼.
그래?
우리 갯벌 체험 하는데 6만 원 들어. 1인당 10,000원씩. 1인당 10,000원씩이지 거의. 되잖아. 찾았어? 오, 대단한데?
이거 사진 찍어놔.
너무 비싸.
혹시나 나중에 떨어져가지고 없어.
버스 도착.
2번이네, 2번. 그럼 1번이 어딘가 있다는 거야.
그치, 1번 어딘가 있겠지. 아! 아, 조심해서 가. 엄마랑 같이 가. 아니, 맛집 구멍 아닌 것 같은데?
이쪽은 아니. 이쪽은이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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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우와! 와, 여기 재미는 있어요. 비싸서 그렇지. 지금 비가 엄청 내리고 있는데도 사람이 진짜 많아요. 와. 단점은 조개가 잘 안 나와요. 우리 올 때마다 조개가 별로 없어. 이상해. 와.
너무 아껴.
꽤 나름 많이 캤다.
엄마 불러. 엄마 와봐. 진짜
완성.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어, 고양이. 야, 고양이 있다. 그지?
야, 가서 둘이만 하니.
분명히 안 돼?
아니.
우리 당연히
조금 시끄러운 거야.
뛰어서 온 거야. 그냥 점프 엄청나.
면은 그대로 통째로 다 넣고.
당연하지. 치킨. 야옹.
아니야,
콜라 굽는다, 이거는.
야옹.
물놀이장이 있어. 지도에 나와.
아, 물놀이장이 따로 있어?
어.
아, 시원하겠다.
너무 많아. 맞아, 조금 퍼야 돼.
아, 물살이
깨끗해, 그리고. 와, Morning view.
그래도 내가
아침 먹고 산책 나왔어요.
내가 토인들 정말 좋아해.
애 반대, 애 반대, 애 반대, 애 반대.
와.
다운.
그러니까 도로가 잘 돼 있네.
다운.
와, 석탄이다.
오늘 옛 자연이 인간에게 준 선물.
다프라디오.
엄청 잘 해놨네. 또, 오. 여기도 있어, 여기도. 흥. 야, 야, 간다.
힘들어? 내려가기 힘들어?
아! 아니?
어느 나라인 거야?
내려온 건걸? 그거를 체험하는 곳으로?
진짜 내려왔어.
봐봐.
엄마, 이거 지하야?
여기가 냉풍터널이래, 냉풍터널. 힘들어.
엄마, 나 지금, 엄마, 나 이거 한 번 먹었다.
짬뽕.
이제 두 번 먹는 거다.
알았어요. 이모가 다 해놓으셨는데 짬뽕이 먼저 온 거예요.
입 갑자기 왜 말을 못해 계속 바꿔.
와. <laughs>
엄마, 네 개 먹.
이거 쌀면인지 밀면인지 모르겠어. 그 맛이 이렇게 센 건지 아니면 그냥 쌀.
맛있다. 그럼 안 매운데 한 컵 줄까? 야. 자, 한 잔씩 마셔, 한 잔씩 마셔.
네.
아이고. 아빠가 뭐 훨씬 나라?
어. 진짜지? 아빠, 이거 아빠 거보다 훨씬 나아.
맛있다.
여자니까 안 좋아하잖아.
엄마, 우리 밑에 살아, 위에 살아?
이렇게 발굴을 한 거야, 이렇게.
엄마, 이거. 뭐가
아이고야.
엄마, 저것 봐봐, 큰 거미줄.
여기가 터였어. 아까 우리 박물관에서 본 거 있잖아. 여기가 터야. 크긴 크다. 나무 그늘이 진짜 시원하겠다. 앉아있으면.
아빠, 빨리 건강해라.
응?
우와. 곰탕 끓이는 냄비에 <laughs> 곰탕 끓이는 냄비에다가 조개를 삶았어요. 진짜 양이 많아요.
별로 못 만.